희망으로, 사랑으로. 청석. 어제도 깊은 밤, 오늘도 깊은 밤. 나의 밤은 늘 하얗다. 때로는 아침에 깨어나고 아침에 잠이 들고 하얀 밤을 지새운다. 뭐 그리 대단한 일일까? 푹 쓰러져 자고 일어나면 세상엔 아무것도 없다. 어떤 때는 푹 쉬고 싶다. 낚싯대에 세월을 걸고 먼 산만 바라보고 싶다. 그냥 바다만 바라보고 싶다. 아무 생각 없이 오늘도 난 하얀 밤을 지새운다. 무엇인가 해야만 되는 생활. 쉬고 있을 때 더 고민이 밀려온다. 늘 웃어야 되고 늘 준비해야 하는 하루 그리고 하루. 그래도 나에겐 나를 응원해주는 가족이 있기에 난 희망으로 사랑으로 오늘 밥을 먹는다.